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아발란체 오랜만에 말씀을 드립니다. 오랜만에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는 이 구간에서 솔직히 진짜 많이 발라먹었어요. 여한이 없을 정도로 수익을 많이 냈기 때문에 아, 얘는 그냥 좀 보내주자. 이제는 좀 보내주고 다른 코인 신선한 거 먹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발란체랑 조금 멀어졌던 부분은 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이렇게 밀렸죠. 끝났나 했지만 다시 이렇게 살아나는 듯한 기미가 보이기 때문에 아, 아발란체 다시 손댈 때가 됐구나 라는 시점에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 아발란체 다시 노려봐도 됐습니다, 여러분. 이 말인 즉슨 자, 이 구간에서 제가 약간 손을 뗐던 부분들도 있는데 다시 한번 기회를 주죠. 딱 사만 원 구간에서 이 백 일 이평선을 절대 깨지 않고 터치한 뒤에 다시 한번 추세를 바꾸는 흐름이 나왔어요. 주봉으로 보면은 조금 더 명확하시겠죠. 주봉, 이 구간 저항을 절대 깨지 않고 아래꼬리 지속적으로 달았고 다시 한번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와중에 우리는 저가 관점에서 다시 한번 담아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저가야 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왜냐? 시월달 기준 바닥 찍고 나서 현재가 보면은 한 삼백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과거의 시장과 지금의 시장을 동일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지만요, 이때 구간은 여러분 기나긴 crypto winter였어요. 진짜 힘들었던 코인판이었어. 그런데 이제는 이티에프 승인도 됐죠. 이미 돈도 계속적으로 코인판으로 쫙쫙 붙어주고 있죠. 거기다가 이십사 년에 기다리고 있는 대박 호재들이 너무 많은 상황에서 이 구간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저점이라고 생각하시면서, 그러니까 이때에서는 고점이었겠지만 이 구간 이십사 년부터는 저점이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과거 시장과 지금 시장 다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새롭게 추세를 만들어가는 그 구간 바닥에서 저는 다시 한번 타점을 노려봅니다. 아시겠지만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는 근본이 있는 코인이죠. 어떤 근본이 있냐? 시가총액이 높고 탄탄한 친구다. 과거에서부터 솔라나랑 결을 같이 했던 친구기도 하고요. 지금 시가총액을 도지를 넘어서서 육 위권에 올라와준 상황입니다. 이렇게 탄탄한 친구들의 장점이 뭐가 있냐? 조막손 세력. 그러니까 왁구가 작은 세력들이 핸들링을 하는 게 아니라 큰 손 고래 세력들이 이런 코인들 가격 관리를 해주고 직접적인 장난질을 칠 수가 없어요. 장난질을 왜 칠 수가 없어? 조막손 세력들, 그리고 시총이 낮은 그런 잡코들은요, 진짜 작은 거래 금액으로도 크게 급등했다가 크게 급락이 나오고는 하는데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는 그런 코인, 장난을 칠 수 있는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딱 명확히 말씀드릴게요. 이분할 매수로 얘는 무조건 발라먹는다. 지금 이렇게 추세 하락하던 거 다시 한번 바꾸는 구간에 위치했고 저는 아직도 이게 저가 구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딱 이분할 매수로 무조건 먹고 나올 거예요.
제가 이렇게 이분할 매수로 먹고 나온다라고 강하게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아발란체 과거에 어떤 세력들이 어떻게 핸들링하고 있었는지 패턴을 알고 있고 그 세력의 힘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자신있게 이분할 매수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그리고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는 또 최근에 뉴스가 있었어요. 이거 하나 소개를 해드리면 아발란체 새로운 스케일링 기술 브릭스를 소개했는데요. 초당 십만 티피에스 실현을 예상한다고 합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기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빠삭하게 이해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그럼 우리는 뭘 알고 있어야 되냐면 이 코인이 정말 기술력이 있는 그런 코인인지 근본이 있는 친구인지 잡코는 아닌지 파악할 필요가 있고, 이런 뉴스와 정보를 토대로 세력이 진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시장 자체가 비트코인이 이 구간에서 살짝 루즈해진 부분들은 있지만요. 다시 한번 오천팔백만 원까지 level up 시도해주고 있고, 제가 이렇게 밀리는 구간에서도 여러분 이건 건전한 조정이지 완전히 비트코인 박살난 거 아닙니다 그랬어. 쫄 필요 없다 그랬어. 이 구간 조정받고 나서 다시 한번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과정일 뿐 부정적인 흐름이 아니니까 비트코인은 무조건 홀딩입니다라 그랬죠. 자, 그렇게 말씀드린 대로 다시 한번 주말에 turnaround 해줬고요. 그 결을 따라서 같이 아발란체도 올려주고 있는 모습이지만 아직 갈 길 멀었어요. 저는 두 번 매수해서 이거 무조건 발라먹고 나올 거니까 제 말씀대로 따라오시면 아발란체로 돈 벌 일만 남았다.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부터 예측했었던 부분이 또 뭐가 있죠? 사우디 자금 들어온다. 미국, 중국, 홍콩뿐만 아니라 우리 시장으로 오일머니까지 들어온다 그랬죠. 이거 찌라시거든요. 사우디와 카타르가 백만 비트코인을 매입을 할 것이다 라는 내용의 찌라시고 오피셜은 아닌데요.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렸었던 이유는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그 많은 오일머니들이 알트코인판으로 비트코인판으로 안 들어올까? 당연히 백 퍼센트 들어옵니다. 저는 그래서 이게 찌라시라고는 하지만 정말 제가 백 퍼센트라고 보고 있는 찌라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런 이슈와 거기다가 돈의 힘에 힘입어서 아발란체처럼 근본 있는 코인들이 더 크게 날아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이미 추세 전환을 시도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단기적으로 칠만 원은 재돌파해주겠죠. 칠만 원 돌파해준 뒤에는요. 이 구간 악성 매물들을 어느 정도 소화를 해줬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팔만 원, 십만 원까지 크게 열려있다고 봅니다. 작년에 솔라나가 얼마나 올랐는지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고요. 솔라나처럼 무조건 아발란체도 같이 갈 수밖에 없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제가 단순히 뭐 아발란체의 뉴스나 아니면 아발란체의 이런 기사들, 정보들 이런 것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뭐를 같이 봐야 된다 그랬죠? 아발란체를 핸들링하고 있는 그런 큰 손 세력들을 봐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발란체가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고 있는지 열심히 지갑 주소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이 추적이 왜 중요하냐면 코인을 실질적으로 만들어내는 건 세계 각국에 있는 고래 세력들과 상어 세력들이기 때문에 이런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열심히 추적할 필요가 있다. 그랬을 때 우리는 비로소 유의미한 시그널을 파악할 수 있고 이 시그널을 토대로 뭐 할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타점 잡아서 이 타점을 먹고 나오는 전략 사용해야겠죠. 이런 세력의 흔적을 이용한 타점이라면 나의 수익률과 나의 승률이 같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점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동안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됐다면 여러분들이 차트를 몰라서 시황을 못 봐서 매크로를 잘 몰라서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세력의 정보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이 세력의 시나리오를 알고 매매를 하는 것과 모르고 매매를 하는 건 정말 정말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칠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 그리고 크게는 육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이천이십사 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월 삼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십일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